퀸즈투어의 첫 관문 제27회 동아일보배 경주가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6번 라운더 스퍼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으로 5번 즐거운 여정, 여기에 1번 강서 자이언트가 선두권을 형성해갑니다. 그 뒤쪽 3번 원더풀 슬루, 그리고 8번 옐로우 캐시 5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으로 자리 잡은 7번 석세스 타임이 6위로 따라붙었고 하위권에 2번 참 좋은 친구와 4번 퀴클리 런이 뒤쫓습니다. 이제 1코너 중반 빠져나갔습니다. 라운더 스퍼트가 2마신차 우세로 경주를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즐거운 여정이 바로 뒤에 2위, 3, 4위는 안쪽에 1번 강서자이언트, 바깥쪽으로 3번 원더풀 슬루가 뒤쫓습니다. 이렇게 네 마리.
느리면 너 그냥 넘어가 버리지. 야, 오히려 저 씨발 강서가 잘 따라가네, 그지?
아, 저런 유명한.
야, 저 넘어가야 되는데.
아니, 화면이 길어갖고 좀 느려 보일 수도 있어요.
저 지금 6이. 야, 좀 더 놔줘야 되는데. 저거 너무 붙들고 간다.
승훈아! 강서야! 너도 나오고! 너도 나오고! 알았지? 승훈아, 너 가보자! 승훈아! 아우, 예!
큰일 날 뻔했다. 야, 야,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아이고야.
400만 동안 걸리고. 와, 오랜만이다.
야, 강서는 몇 등 하냐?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거는 물론 이제 한 3개월 만에 뛰지만 원더풀 슬루는 그동안에 한번 뛰었다고 해서 확실히 그냥 편안하게 한 4, 5마신 이길 줄 알았더니 큰일 날 뻔했네. 원더풀 슬루가 많이 좋아졌고, 제가 볼 때는 저쪽 건너편 주로에서 너무 좀 흐름이 늦어가지고 그 흐름에 맞추다 보니까 조금 페이스를 좀 느리게 끌고 간 것 같아요. 차라리 거기서 그냥 6번을 넘어왔어야 되는데, 예, 큰일 날 뻔했습니다. 고맙습니다.
Very good. Yeah, thank you.
Yeah, 2000 next week, next week. Yeah, thank you. 제가 5번, 6번이랑 안쪽 번호가 2번, 3번이 2번, 4번인가? 그게 빠른 말이 있는데 그 말 뒤에 있는 것보다는 5번, 6번 포지션에 있는 게 낫다고 생각했고 오늘의 주요 중점은 거기 뒤에만 붙어 있다는 생각. 근데 마지막에 변수가 있었다면 3코너 600, 800m 났다면서 8번이 먼저 치고 나오면서 거기서 내가 제한을 내줘야 되나 안 그러면 더 참아야 되나 약간은 고민이 있었어요. 근데 만약에 참았다면 어떤 결과를 얻을까라는 나중에 뭐 리뷰하면서 공부하면 되는 거고 다음에 2000m 해보죠 뭐. 예.
부담이라기보다는 부담은 전혀 없었고요. 뭐 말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말도 제가 말을 믿어야 또 말도 이제 기승하는 기술을 믿을 수 있으니까 뭐 잘 믿고 탔는데 성적도 좋아서 다행히 팬분들의 또 기대에 부응을 할 수 있어서 좀 다행인 것 같다고 생각해요. 휴식은 충분히 가졌고 중간에 일반 경주를 뛰면서 이제 경주의 감을 찾았어야 되는데 그때 부산에 이제 1군 레이스가 성립이 되지 않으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못 뛰게 됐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제 연습주행을 통해서 감을 조금 끌어올리면서 마방 식구들이랑 의논을 해서 조교를 좀 맞췄는데 그래도 그게 어느 정도는 말한테도 좀 잘 맞아서 우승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예. 이제 암말 시리즈 첫 관문에서 우승을 해서 일단 다행이고 일단은 다음 달에 있을 뚝성배 또 뛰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때까지 말이 좀 건강하게 안 아프게 좀 출주를 했으면 좋겠고 그때도 역시 꼭 우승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경마 팬분들께서도 조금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